눈 오는 날 밤 행복을 상징하는 루비아 레이가 멋지게 등장할 거예요. 침대맡에 양말 놓아두는 거 잊지 마요. 안 그러면 선물은 없어요. 아, 국장님, 저 말고 영화를 보셔야죠. 그냥 단역일 뿐이지만 그래도 촬영 현장에서 연기력이 폭발했었다고요.
아, 진짜 이런 옷이 뭐가 좋다고. 움직이기 불편하긴 하지. 다른 옷으로 바꾸자고? 됐어. 루비아의 뜻을 따를게.
너무 좋아요. 아무도 모르게 남에게 베풀며 타인의 소망을 지켜준다니. 좋아, 전 결정했어요. 내년에도 여기서 연기를 할래요. 하지만 다음엔 반드시 주인공이 될 거예요.
루비아가 촬영장에서 남들하고 함부로 악수하면 안 된댔어.
랄랄랄랄라.
하지만 국장이라면 괜찮아.
국장님, 조금만 더 같이 있어주실 수 있나요? 국장님과 같이 오늘의 야경을 감상하고 싶어요. 비켜, 오지 말라고!
비켜! 오지 말라고!